오늘도 부산 빵투어. 는 밀로제과. 여기도 빵이 유명해서 늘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어요.
여긴 진짜 할매 맛이네 다.
맞아.
응?
그래서 오고 싶었어.
그러니까. 어, 야 이런 거 빌려가서 사기 좀 좋겠다.
마젤란 베이글이요. 짜자잔. 랑 거의 똑같은 플롯.
구도.
<laughs> 이번에도 회를. 음.
어떠신가요?
음.
상추 꼭다리만 떼고 먹어라.
엄청 고시워. 오늘도 부산빵. 이번에는 부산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빵 투어 하려고. 오늘도 부산 빵 투어. 부산의 맛집을 찾았어요. 마젤란 베이글이고 요거는 밀로제과.
짜자잔.
여기는 택배를 더 많이 하고 원래 안스 베이커리, 뭐 안스 하우스 이라는 곳이었는데 밀로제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서희화제과나 더베이 근처에 있어서 거기 웨이팅이 너무 빡세면 여기를 가보신 것도 추천. 뭔가 빵 스타일이 희화랑 비슷해요. 맛이 비슷할지 모르지만 요 치아바타 엄청 눅눅해졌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치아바타 비주얼 때문에 요게 다 치즈, 치즈. 와 올리브영 진짜 많아.
야, 오- 근데 올리브가 무슨 맛이 나니?
에이. 어, 완전.
쟤는 올리브를 좋아하거든?
한번 먹어보자.
아까 치즈가 이걸 한번 돌려야 맛있대. 근데
맞아.
그죠?
치즈가 지금 안 돌려져서, 어,
그래서 눅눅할 수 있어.
올리브 식감이 괜찮은데?
그냥 구웠어.
맞아, 난 올리브 식감이 좋아.
음.
톡톡 터지는 이 식감. 음! 그래도 난 이 치즈도 굳은 것도 좋아. 그리고 올리브 자체가 이미 감칠맛이 진해가지고 오히려 올리브 맛을 잘 느낄 수 있어서 좋아. 빵이 눅눅한 건 상관이 없어. 올리브 맛이 좋아. 이런 거.
음, 피자 먹는 것 같다.
그치? 그치? 그냥 피자 같아.
올리브, 어, 올리브 하나 때문에 피자 같아.
맞아.
짭짜름하게.
맞아.
간도 딱 좋은 짭짜름인데?
응. 음.
막 심하게 짜, 피자에서 오는, 응? 그런 막 심한 짜가지고, 아우, 절려 이런 느낌 아니고, 응? 맛있는 짭짜름이다.
응. 아, 이거 에, 에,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
응, 진짜, 응, 그러니까 반은 냄새나.
하나 더 살걸.
아니, 그러진 않았는데, 이거 맛만.
빵도 고소하다.
작을 것 같아가지고.
치아바타 더 살걸.
정말 해가 작다, 이거. 이게 빵이 작다.
아니, 마늘 작을 것 같은데 많다.
빵 작아. 이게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
음.
그것 줄 알았거든. 허대빵 사이즈인 줄 알았 저랬다.
음.
그래서 덜 주문해갖고 더 살라니까.
음.
저도 주문해갖고.
근데 허대빵은 3분의 1 가격이긴 해.
응.
그러니까 비슷하지.
근데 그게 더 낫지, 그러니까. 여러 개 먹고. 허대빵 너무.
어디빵의 이름에서도 그렇게 있잖아.
그래, 대다, 이가. 돼지국밥 8천짜리, 9천짜리 두 개 값이네.
빵 값은.
각성해야 돼. 근데,
거기가 각성 안 해도 사는데 어떡해.
근데 너무 신기하다. 뉴스에서는 계속, 엄마!
오, 아.
나 아까운데 이 더럽다. 우와, 팥이 살아있네.
오.
이거 떡이다, 떡. 여기도 빵피가 장난 아니다. 후덜덜 후다닥 후다닥 다 떨어져.
근데 팥만 있는 게 아니고 안에 뭐가 있어?
호두, 땅콩, 땅콩.
어, 그러니까 더 꼬시겠네. 막 완전 쑥줄미 떡이야. 어, 봐, 이 겉쪽 봐.
음!
음,
고소해. 땅콩 때문에 훨씬 고소해.
그만큼 내줘봐라.
완전 땅콩 맛이 지배적이다? 땅콩이 근데 완전 쑥 아니, 쑥 아니야?
쑥 맛은 많이 안 나네.
은은하게 나긴 난다.
봐봐.
진짜 담백해.
잘 넣네. 팥과 호두를.
와, 근데 파,
팥 앙금도 시- 있잖아. 이 눈으로 보는 그것도 없어 좋게 예쁘게 해놨네.
그니까. 진짜 할머니가 그냥 집에서 대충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그런.
응. 어.
음! 쑥향 좋아. 음, 빵피도 너무 맛있다.
난 호두
야, 이게,
맛있는 냄새 난다. 어차피.
에이, 녹두 앙금 대박이다.
앙금.
그게 뭐야, 호박이야.
이거는 앙금, 녹두 앙금.
앙금.
와, 가득 찬 거 봐. 와, 아, 빵, 빵. 이거 무슨 고구마 같아, 고구마. 어. 진짜 담백 포슬포슬, 녹두 송편 뭐 이런, 진짜 앙금이야.
응. 떡인데?
진짜 녹두 앙금. 와, 너무 신기해. 고구마 같지 않아? 아빠 식감이? 밤고구마 식감인데? 너무 맛있어.
방금 뭐로 만들지?
팥보다 난 더 매력있어. 진짜 담백 슴슴한데 은은하게 끝에 달달함이다.
응.
진짜 밤고구마 맛 나지 않아, 이거?
응. 이거는 맛을 음미해야 된다.
와, 너무 맛있다. 맞아.
그치?
그냥 막 아니고 너무 너무 맛있어.
응, 먹으면 안 되고. 담백하니까 질리지도, 물리지도 않는데?
어, 와, 대박인데? 음. 부산엔 이런 빵 잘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어.
고급해주는 데가 있을걸?
음,
아빠 신이 햇빛 맞지 마라. 얘 햇빛 때문에 좀
더 있다고? 미친다.
진짜.
사이즈가 적으니까 더 그러니까 신어 어 허들빵보다 더 감칠라고 아우 저 아까워서 어떻게 먹는 이 되는 거지.
오히려 고급져 보여?
그게 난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너무 이쁜 거 봐.
근데 처음에 딱 받았을 땐 약간 놀래. 너무 작아서. <laughs>
응.
가격이 그랬잖아 그래.
뭔가 기분이 안 살아.
그만 5천 원이고.
응.
아빠 저게 5천 원 그거 그때 15,000 팔아라니까.
응.
16,000원 거야. 인테리어 억수로 예쁜 이제 호텔 막 생기고 있는 집에 중간에 뭐야 고구마야?
고구마. 이게 베이글이다. 다른 데는 빵이 너무 없어서 맨날 빵을 느낄 수가 없이 크림만 느꼈거든, 늘. 그래서 먹다가 느끼함이 점점 올라오는데 얘는 빵 자체가 이미 쌀빵이라는 그 쌀떡의 식감이 너무 쫀득쫀득 장난 아니야.
음.
빵이 묵직해. 그래서 무게감 자체가 되게 다른 것보다 무거운 느낌?
아, 쌀 베이글 때문에?
음!
음.
저번에 또 막 이, 이.
흑임자 크림도 너무 맛있어.
아빠 막걸리 좀 너무 맛있어.
여기도 크림치즈긴 크림치즈라서 산미가 있긴 한데 크림치즈 양이랑 베이글 양이 딱 좋은 정도.
음, 그래. 그지?
고구마도 꿀고구마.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고구마 진짜 꿀고구마인데? 사장님이 만드는 거 보는데 딱 봐도 진짜 하나하나 쌓아 올리시더라고. 진짜 맛있어.
흑임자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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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지다.
너무 고소한데 산미도 느껴지고 기분 좋아. 고급져. 고급진 맛 나, 진짜.
응. 음, 흑임자가 역대급인데?
와, 진짜 맛있다.
신영아?
이건 뭔데, 가운데?
진짜 고급져. 고구마.
고구마. 아빠 너무 꾹, 아이씨, 손이 좀.
그러니까 꾹 누르면 안 돼.
그 꾹 눌러가지고 튀어나왔잖아.
이거는 이빨로 그냥 이빨로 조금씩 뜯어 먹어야 돼.
아빠 손으로 뜯으려고 하니까 흑임자가 쑥 튀어나와.
응.
맛있지?
장난 아니지, 그치?
진짜 맛있지? 진짜 고급지지?
얘가, 얘가 느끼함이 없이 왜 이렇게 고급져?
그러니까 너무 고급진데 어 빵도 식감이 너무 좋고 와 진짜 이거는 무슨 장인의 요리집 가서 먹는 빵 같아.
빵 깨진데?
얘가 작은 느낌인데 묵직해서 뭔가 한두 입에 만족도가 확 올라가.
치즈만 먹는 거 싫어하는데 얘는 이렇게 크림치즈만 먹어도, 응? 튀어나온 거 먹어도 이 집 대박이다.
음.
엄마도 이 집은 칭찬한다.
음.
사장님 보고 싶다.
진짜 잘생기셨어. 절대 이런 거 안 만드실 것 같아.
음.
되게 배우 하시거나 모델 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어머 뭐 뭐가 날라왔어. 어머 뭔데?
와, 이건 더 쫀득쫀득해. 얘는 진짜 요리집에 나오는 것 같아. 곶감 쫀득쫀득.
와 이건 진짜 칭찬한다.
아, 여러 개 살걸.
내일 또 살아.
사기도 힘든데.
내일 내일 말고 내일 말고 이제 토요일 날.
아, 여기 오픈런 안 하면 못 산단 말이야.
이게 먹어보니까 안 되겠어요.
아, 빵피 너무 맛있어. 천천히 씹다 보면 다 같이 섞여. 크림도 먹어야 돼, 크림. 크림이 되게 진하거든.
이거
되게 독특한 조합이야.
음, 빵 빵을 이런 건 빵을 먹어보는 거 없는데?
크림이 엄청, 그니까.
이건 빵이 아닌데?
그니까.
요리인데? 이런 빵이라면 엄마 먹겠는데?
음. 일본에서 엄청 오래된 데서 만드는 것 같아.
신영아 이건 진짜 무슨 호텔 어디가 들어가는 고급진 있잖아? 그런 빵.
요리 같아. 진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스몰 플레이트 요리, 스몰 플레이트 디저트 이런 느낌.
음, 음. 와, 음, 곶감이 쫄깃쫄깃함이 아직도 살아있어.
그리고 크림이 되게 고급진 맛 나는데 엄청 묵직하고 느끼하거든? 그게 곶감이랑 만났을 때 잘 어울려. 흑임자 크림 색깔보다 더 진해 맛이.
아니 크림만 먹는 거 너무 싫어하잖아 우리. 근데 크림만 먹어도 하나도 이 뱃속에 들어간데도 하나도 여기서 거부감이 없다.
음.
이 집은 정말 칭찬한다. 이 집은 커야 된다.
음. 클 것 같아.
자?
너무 클 것 같아. 희화제과 봐. 절대 팝업 안 하잖아. 아무리 요청해도. 오히려 큰 데들은 안 해. 자기 것만 해도 잘 되는데 뭐.
음, 그렇지. 어, 뭐 하려고, 어, 뭐 하려고 수수료 떼주고, 뭐 하고, 어, 그 다량으로 하고, 다량으로 하면서 수수료 다 떼줘야 되고, 남도 그리고
그래. 고생해가, 그냥. 고생한다, 이거, 그러고 올라.
사실상 백화점은 마케팅 용도로 하는 건데.
그래. 수익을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홍보라고 했을 때 그게 맞는 것 같아, 신영아. 그런 마음으로 너도 신세계 가서 이거 하는 거지.
응.
음,
되게 매력적이지.
음, 음, 못 먹어.
음,
알았어, 알았어. 아빠 알았어.
음,
아빠는 어디를 먹어도 고급져. 아빠는 고급진 모르죠.
음. 아야, 한번 놔봐. 한번.
와, 진짜 다른 맛들도 할걸.
아빠는 한 모금에 몇 개 종류인데, 여기는. 여기는 베이글만 해?
와.
근데 너 여기 어떻게 알고, 아, 어딘가 한번 팝업 했다. 아, 안 했?
에이블리도 했다니까?
근데 왜 못해?
응?
에블리도 해놓고.
하면서 너무 힘드셨나 보지.
왜 이러면, 마젤란이 신세계를 발견했다, 이거.
그런 뜻이야?
응, 응.
마젤란이라는 사람이? 사람 이름이야?
아메리카를 발견한 게 아니고, 콜- 콜럼버스가 발견하기 이전에 마, 마젤란이 발견했다,
사람 이름이래.
회가 조금 이게 아까 꼬숩댔는데 왜 시, 아까 싱겁지? 이제 도다리철이 지났다. 별로 안 맛있네.
이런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녹진녹진한 거?
그렇지.
그런 것 같다.
섞어서 먹었어.
너무 맛있는 걸 먹고 난 다음에 하니까 보니까 빵이 맛있네.
와.
안 빵순이가 빵순이 됐다고 해줘.
순사. 순사. 탑플로어. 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탑플로어. 여긴 2층에 있는 되게 크다. 근데 엄청 크고 예쁘게 돼 있어. 오. 와, 와, 와. 비주얼 귀가 닫혀 있어.
귀를 그거 하고 있어.
아빠. 이게 케이크 밭이다, 케이크 밭. 거의 5단 케이크 밭. <laughs> 케이크 다 나와. 너무 좋은데? 케이크 싹 잘 나오는데? 뭔가 망고가 제일 안 달 것 같아. 망고 케이크 요즘 좀 땡겼어. 성심당 때문에. 망고가 한가득. 응? 그냥 입에 사라지는데? 그냥 입에 사라져.
응.
그치? 배부르고 자시고 아니고 거의 그냥 물처럼 <laughs> 와, 망고 짱 좋아.
크림치즈고.
음, 맛있긴 맛있다. 그래서 요즘 망고 망고 해. 딱 망고 철이어서 망고를 먹어줘야 돼. 그 다음은 뭔가 쑥단호박 아니면 흑임자 토피넛인데 근데 이게 제일 기대되니까 쑥단호박을 먼저 먹어야겠다. 쑥단호박 비주얼이 진짜 이거 무슨 가짜 같아 가짜. 음! 쑥향 너무 좋다. 너무 고소해 이거. 단호박 맛보다는 쑥의 향이 훨씬 더 진한?
아, 단호박 있어? 그러니까 쑥보다 단호박 맛이 더 많은데 나는?
응, 응, 응. 크림을 많이 먹으면 또 단호박 맛이 나. 시트에서 쑥향이 되게 고소다. 이게 크럼블 식감이 너무 좋아. 음, 크럼블이 좋아.
아빠.
요것은 흑임자 토피넛. 제일 기대가 컸어. 크럼블이 맛있어.
어? 응.
크럼블이 완전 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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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
음, 이거 무조건 내 최애야. 중간에 크림이 모카 크림이거든? 어, 특이하, 특이하지?
음, 소금자가 제일 맛있네.
응. 흑임자 맛이랑 토피넛 라떼 맛이 섞여가지고 진짜 흑임자 라떼 맛. 씻으니까 그냥 입에서 몇 번 암염 하면 사라진다.
후루룩이다. 음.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좋아.
어, 어, 당면 딱 좋아.
맞아.
음, 음, 크럼블이 너무 잘
음, 이거 진짜 맛있지?
이건 뭐냐?
흑임자.
이거, 이거.
아빠
이거 진짜
이거 고추.
눈이, 아빠 금방 눈이 또 홍래져.
맛있지?
어.
그니까. 이거 진짜 고소해.
이건 안 달고 고추네.
그치? 앞으로 쏟아진다! <laughs> 크림들이 안 무거워. 계속 퍼먹게 돼.
그런데 나 크럼블 있으니까 식감이 좋아. 부드러운 가운데.
아, 빵 그렇게 많이 먹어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laughs> 역시 이래서 케이크는 밥 먹고 후식으로 먹는 음식이 되는 거야. 이번엔 카라멜 바나나. 이게 비주얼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시그니처래. 사장님이 만든 시그니처. 카라멜 바나나. 시그니처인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음? 진짜 맛있어. 카라멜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긴 한데.
또 희한하네.
그치?
바나나에.
어, 기대보다 더 매력있다?
응? 응. 바나나하고 어울리네.
어, 그치?
음, 음.
엄청 바나나 향이 깊고 진하면서 많이 안 단데 뭔가 달고 왜, 왜 시그니처인 줄 알겠어. 음!
이건 뭐야? 콩가루도 아니고.
이건 로투스 가루일 것 같아. 뭔가 인위적, 바나나 때문에 인위적이지 않은 느낌이랄까?
음. 음?
음, 카라멜이 단짠단짠이 미쳤다. 진짜 단짠단짠.
근데 가하지 않아.
맞아.
그게 좋아.
맞아.
엄마 뭐든지 인공적으로 가해지는 거 싫어.
나도 카라멜 진짜 단 거 싫어하거든?
응.
근데 이거 카라멜이 씁쓸해, 약간. 얘가 제일 무난할 줄 알았는데 황치즈는 황치즈 케이크는 맛있게 하기 쉽지 않단 말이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황치즈와 흑임자잖아.
황치즈 가나슈 크럼블 잔뜩 해서. 응? 응? 어 맛있어. 되게 단짠단짠 짭짤 짜워. 크럼블이 되게 짜.
아, 먹을수록 짜워지네.
어 먹을수록 짜.
첫 맛은 모르겠거든?
나도 처음에는 어 연한데?
음, 음,
하는데 씹을수록 점점 짭짤 짭짤 하면서 황치즈 꼬릿함이 자라락 올라와. 이거는 황치즈 덕후들 먹어야 돼 근데 그래도 아빠는 안 좋아할 수도 아빠 황치즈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음? 어, 짜, 근데.
음, 짜?
그러니까 황치즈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짜다고 느낀다?
의외로 안 짠데.
짜.
나는 되게 딱 좋은 짭짤함이거든?
안, 음, 음. 난 더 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황치즈는 짜야지.
근데 황치즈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 짠맛이 어색한 거야. 음, 크럼블 너무 맛있다.
크럼블이 죽이네. 음, 나 흑임자가 더 좋아.
나는 역시 황치즈 좋아하나 봐.
이거 먹다 이거 먹다 이게 왜 이리 달어? 엄청 달어.
얘가 짜서.
엄청 달아졌어.
황치즈 맛있다. 보통 푸딩 이런 거 많고. 근데 이런 예쁜 모양의 케이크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응.
음.
어, 먹을수록 짜네.
맛만 보자더니 먹다 보니까 계속 들어가는데? 역시 난 황치즈. 아 진짜 시트 케이크니까 그냥 술술 들어가네? 미치겠네. 음, 예전에 치즈케이크 다섯 개씩은 막 먹었었는데.
와, 배불러 죽겠어. <laughs> 거의 다 부셨다. 카페 약간 이런 느낌.
지금 촬영 시작.
응. 이것도 맛있겠다. 이런 것도 맛있겠다. 거의 다 나갔어. 헉, 맛있겠다, 저거. 짜라란. 늦게 왔더니 조금 빵이 없어서 있는 빵만 싹 다 샀어요.
신예가 사진을 찍어줬다.
시금치 치아바타부터 먹어볼게요.
시금치가 들어가 있어. 또 찍는 게 돼.
진짜 반찬 맛 나. 진짜 시금치 맛이야. 너무 건강한 맛이긴 하다.
응.
진짜 뭐 찍어 먹어야 된다, 이거.
응. 아빠 시금치가 있어.
시금치가 맛있어, 근데. 이것도, 어, 이것도 계속 그냥 한 번에 막 마시는 거보다 오래 씹으니까 매력 있어.
시금치에다 요리를 해놨다. 오래 씹어야.
음, 뜯어먹는 매력이 있는데? 그리고 빵이 진짜 퐁신해. 나 요즘 이런 담백 삼삼한 빵이 너무 좋아.
그게 좋지. 너가 아예 그런 거 먹었으면 좋겠다. 콩볼.
콩볼도 마찬가지로 다음 소금빵.
콩볼 이빨 때문에.
오, 안에 팥이 있네.
요새 소금빵이지?
안에 팥이 조금 들어있어요.
어제 그 소금빵.
과연? 여기는 과연 소금빵 맛집일 것인가?
근데 여기가 조금 더 윤기가 있으면 좋겠다. 여기가 건강 그건가 보다.
응.
응.
음.
응.
완전 소금빵 느낌이 막 있는 것보다 맛있는 그냥
그러니까 소금빵 같진 않다. 뭔가 짭짤한 맛이거나 뭐 이런 거 없다.
응. 더 파삭파삭 이러면 좋은데.
어.
맛있는 팥빵. 네, 옥수수. 마약 옥수수, 마약 옥수수.
어린이공장에 어린이날 되면 뭐 하는 거.
음. 음. 완전 마요네즈, 마요네즈 옥수수 맛이네? 되게 달달할 줄 알았는데 짭짤해.
응.
진짜 요리 그냥 마요네즈 콘옥수수 맛이야. 음. 이 옥수수 빵으로 유명한 데 있잖아. 그 가끔 백화점에서 내가 사 먹었는데. 삼, 성심당 아니고 그, 그 예전에 내가 엄마한테 맨날 사달라고 하던 막 어, 마약 옥수수, 삼성빵집.
삼성빵. 응.
약간 그거보다 달달함이 없는 그런 빵.
근데 부산 맛집, 빵 맛집하고는 좀 비교가 되네. 어제 먹은 거.
여긴 그냥 맛있는 카페 정도.
어, 그 정도네.
찐빵 맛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맛이 높아져서. 그러니까 엄마가 내가 뭐가 그렇게 맛있냐 맨날 그러잖아. 근데 좀 덜 맛있는데 와보면 이제 엄마도 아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냥 여기도 맛있다 할 수도 있지.
거기 2호점이긴 하거든.
우리 감빵집을 가보고 난 다음에 가야 되는데 그런 데 안 가보니까 조그만 데서 하면 정말
피스타치오. 초코 피스타치오.
없을 것 같아 나.
음! 피스타치오 크림 맛있어. 피스타치오 크림 꽤 맛있는 크림.
근데 피스타치오하고 초콜릿하고 어울리네.
근데 어제 그건 못 따라하네.
응, 어저께 진짜 another긴 해.
그것도 꼬- 꼬신데.
근데, 근데 너무 달다.
이것도 고소해, 근데. 음.
단맛으로 너무 느끼하게 해놨다.
음. 이거부터 먹은 사람들은 그냥 맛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응. 사장님하고 그래서 리모야도 그러더라. 그냥 바지 사장이 너무 어, 종이도 아니고 뭐지?
1월에
플라스틱이야? 충분히 했지. 그러니까 이제 나
칠암사계. 과연 소금빵 절대 없을 것 같긴 한데. 짜라란.
빵도 많이
그니까.
대박이야. 이것도 찐이요. 상남자 많지.
이렇게. 기장 칠암사계에 왔어요. 근데 이미 소금빵은 4시에 끝났고 지금은 시간이 5시여가지고 다른 맛있어 보이는 것만 사왔습니다. 특히 이 피스타치오 바게트가 진짜 궁금했는데 요게 여기도 팔더라고. 그리고 요거는 명란 감자. 그리고 요거는 밤 데니쉬. 오, 명란. 명란이 덩어리로 명란이랑 감자가 돼 있- 들어가 있네. 음!
명란 맛이 잘 살렸지?
진짜 맛있는 명란. 요리 같은 명란이다.
저게 더 들어갔으면 좀 짜올 것 같아. 딱 적절하게 잘 들어갔어.
그리고 빵 자체가 되게 쫀득쫀득하네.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 약간 게살 이런 거 같아. 쫀득쫀득한 오징어 같아.
아, 진미인가?
어, 진미다.
음, 진짜 반찬 맛이 나네.
진미 오징어.
빵에다 이런 걸 올릴 생각 어떻게 했대?
진짜.
명란은 요새 하도 많이 하니까 다 한다 치는데.
진미채?
응.
응.
음.
음. 그래서 쫀득쫀득해. 난 그래서 처음에 면인가 했어. 위에 피스타치오 견과류도 팍팍 올라가 있어요. 근데 안에 얘는 피스타치오 크림이 아니라 진짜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견과류가 식감이 바삭하네.
피스타치오 맛 진짜 진하다.
어제 거기보단 덜 진한 것 같은데, 진해.
명장이 맞긴 하네. 빵 자체도 뭔가 맛있어. 음, 빵 자체도 진짜 쫀득쫀득하다. 그리고 눅눅해질 것 같은데 겉이 바삭해.
응. 굴렁해.
씹는 식감은 있어.
식감이 있어.
그래서 여기가 또 지점 하나 또 냈어. 광안리에. 그래서 내가 광안리 행복한 느림보라고 새로 내가지고 가고 싶었거든. 거기서 이걸 팔길래. 근데 여기도 파네. 그러면 부산에만 지점이 몇 개야? 와.
음, 질그렁질그렁.
이렇게 밤이 있는데 생각보다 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잔뜩 있는 걸 기대했는데.
음, 그냥 데니시 빵이어서 달달하고 버터풍이 나고 밤 자체도 달달해.
밥 먹으자.
음, 근데 그냥 밤식빵이랑 고민했는데 그냥 밤식빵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밑에는 퀴나망 마냥 소금빵이 없어도 다른 빵 먹어도 실패하진 않아. 근데 대체 소금빵은 어느 정도길래?
그건 얼마나 어 아니 그
<laughs>
소금빵도 다 나갔어.
어, 여기 올 때마다 그래. 그러면 이용용 다른 데 지점에 소금빵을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거지. 지금 한번 먹어봐야 돼.
야, 이영용은 그 저기 있다, 이거.
그래 맞지?
저 부산대 그 사직동도 있고.
부산대 맛있어.
부산에만 지점이 엄청날까?
응.
잘
근데 또 신기한 게 부산에만 있잖아. 약간 부산의 성심당이 되고 싶은 건가?
아, 부산에만 있어?
대전에는 성심당 많이 있는데 부산에는 빵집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정신이 있어요.
그냥 이 빵 부분을 앙 먹었을 때가 맛있어.
결이 여러 결 결의 맛이 난다.
응,
여기는 여기대로, 여긴 여기대로, 여긴 여기대로. 그래서 밤식빵도 한참 빠졌네.
맞아.
괜찮았어.
경주의 그거.
그랬대? 아니, 계단은 계단은 너무 먹을 수 있는 거지.
맞아.
있긴 있는데.
응. 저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기 많이 올라가 다 알고. 짜잔, 요거는 팥빵떡, 수제 팥빵떡이고 요건 피스타치오 크림빵. 근데 얼린 걸로 내주셨어. 짜잔. 뭐 오늘 원래 희화제과를 가고 싶었는데 오늘 휴무더라고. 집에 있는 히어리브 콩볼도 진짜 맛있어.
몰라 엄마는.
진짜 파샤샥 파샤샥 해가지고 내 영상을 보면서 먹어.
그러면 엄마가 엄마가 그걸 가스라이팅 당해볼게. 어.
<laughs> 짜자잔. 음,
당도가 어떻게 돼요? 엄마 담백한 거 좋아하는 거 알죠?
진짜 담백해.
어, 그럼 성공이네.
진짜 그냥 팥이야. 빵피가 진짜 얇아. 빵피가 거의 없다시피 있어. 음,
파스에 그거 하나씩 사마, 살아있잖아. 어, 아몬드야?
파다리, 파다리.
파달인 거야? 그렇게 있으니까 좋네.
응.
응?
완전 통팥.
응.
음, 빵피도 완전 찐빵. 와, 피스타치오.
어, 그, 안 큰일이네. 갑자기 얘가 또 카페까지 얘기가 되고.
음, 미쳤어.
그 정도야?
미쳤어.
엄마 피스타치오는 잘 모르잖아. 잘 모르거든?
미쳤어. 음, 음,
음, 와,
진짜 진한 젤라또 같아. 피스타치오 젤, 젤라또.
여기 그게 이거 두 개야?
근데 단짠 느끼함이 엄마가 진짜 좋아할 맛이야.
진짜?
응. 와,
눈 빠지겠어.
눈 빠질 것 같아. 이거 잘했다.
들으면 아주 기분 좋아하시겠다. 음, 이거 뭐지?
맛있지?
왜 피스, 피스타치오가 왜 이렇게 크림치즈 같아?
피스타치오 젤라, 피스타치오 크림치즈 빵.
음, 크림치즈는 맞네.
어, 피스타치오랑 크림치즈가 섞인 거야.
느끼한 것도 이상한 느끼한 건 싫은데 깔끔한, 어, 엄마하고 통했지 이거는.
어, 깔끔하게 느끼.
그래서 엄마도 맛 좀 알지?
어, 깔끔한데 짭짤함도 약간 있고, 어, 딱 맛있는 짭짤함.
응, 응. 근데 짭짜름이 안, 안, 어, 너무 짠 것도 못 먹잖아. 엄마 입맛이 의외로 까다롭잖아.
어, 맞아, 맞아.
기분이 나빠. 엄마 술 먹고 나면 기분 좋아지거든? 근데 맛.